설마 내가 놓치면 후회하는 대장암 신호 다섯 가지. 대장암은 초기에는 특별한 증상이 없어 조기에 발견하기가 어렵지만 진행될수록 다음과 같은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배변 습관 변화, 변비 또는 설사. 평소와 다른 배변 습관이 지속될 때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. 변비와 설사가 번갈아 나타나기도 합니다. 이. 혈변. 변에 붉은색 또는 검은색 혈액이 섞여 나옵니다. 혈변은 대장암의 가장 흔한 증상 중 하나입니다. 세. 복통. 복부에 묵직하거나 아픈 느낌이 지속됩니다. 특정 부위보다는 전체적으로 아픈 경우가 많습니다. 세. 체중 감소. 원인 모르게 체중이 감소합니다. 식욕 부진과 함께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징크 피로감. 만성 피로감을 느낍니다. 빈혈로 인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.